빨리 잡혔다. 역시 탱듀.
다음에 시그마 있네.
시그마. 시그마 정크.
시그마, 아, 잠깐.
정면에 뛸 거예요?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아!
아, 이거 진짜.
흰사 장치.
바티한테.
잠깐만요. 힐 받고. 아, 저 둔발로. 둔발, 개피. 저 송하나예요.
아, 진짜.
아니, 이걸 날 뽕 쏜다고? 아, 어그로 다 끌렸다. 나이스. 정면 왼쪽으로 갈게요.
저 바티한테 뛸게요.
네. 정크. 뭐야, 호그. 누가 나갔어?
우리 팀 스프레 나갔는데?
한 거 없긴 했어. 이렇게 하고 우리가 완막하면 레전드. 오른쪽에 호그. 개 아프네. 오른쪽에, 오른쪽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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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길막하러 간다. 아, 메르시기 싹 피었는데. 내가 못 봐. 결국에 동료지.
메르시 죽었고. 모이라만, 모이라만. 트레 볼게요. 네. 어떻게 됐지? 못 밀었어요? 아, 아깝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한 번씩만 자르면은 쟤네 못 들어와요. 그래.
그래.
하는데 이거.
오른쪽으로 돌 거예요. 윈스, 호그, 윈스 호그.
어, 잠깐만. 아, 미안. 아, 너무
세트.
2층에.
이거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네, 봤어요. 나 위도 보고 올게.
위도 볼게.
윈스 뛰었다. 윈스 뛰었다. 윈스 뛰었어.
이게, 오케이. 가요.
위도 볼게.
이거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모이라 보고 있는 중. 모이라 반피.
오케이, 잠깐만.
아, 그래. 윈스. 괜찮아. 이제 한 명 못 들어와.
보고 볼게.
우리.
아, 나
방 안에, 방 안에 윈스.
이거 트레랑 윈스 같이 다닌다.
방 안에 윈스. 윈스 짤.
나 오른쪽 오른쪽 이게 한 번만, 이런 번만.
아.
좀 빠졌고.
응.
야, 이거 위도 조심.
위도
위도 2층에 있다.
2층.
위도 여기 정면 2층.
자, 네네.
나 위도 볼게, 위도 볼게.
보러 올게요.
아, 이거 왜 봐야 돼? 잘 잘못 껐다. 아, 쏘리.
야, 미안, 미안.
아, 나.
아니야.
아, 이거 가스 먹.
아니야, 나 이거 또 때문이야. 아, 나 본다, 이거.
아, 이거 그래, 못해.
괜찮아.
올라가.
아, 위도우 때문에.
씨,
위도우 보러 가도 되나, 내가?
고고.
이거 보러 가자, 보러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잠깐만. 끌렸어.
나왔어?
계속 내가 보고 있을게요, 위도우. 못 꺼놨어.
몰라, 볼게.
아이고.
야, 나 한 번만.
아, 나 부활 가능해, 부활 가능했어. 아, 이거 윈스턴만 없어지면 부활.
나 거점 왔어요.
인스타, 위도 써. 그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팽만해, 팽만해.
보이다, 보이다.
어, 할만해요. 또
어, 야, 이거 뭐야, 메시 뭐야, 이거. 미친년 저거.
아, 근데 이거 잘 됐다. 이거 윈스 때렸다.
왼쪽 위에, 왼쪽에 위도우, 왼쪽 위에도. 내가 보러 갈게. 훅 땄어, 훅 땄어. 거점으로 간다. 나이스.
아, 호 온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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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반피.
그래, 빠졌어.
왼쪽으로 위로 올라갈 거예요, 호그.
맥으로 바꿨다, 쟤네.
맥크리?
루시우.
나왔다. 왼쪽으로 올랐다. 왼쪽으로 보자.
그거 조심. 그래 빠졌어. 자리야 케어 중.
그래, 조심. 왼쪽으로 올라가요, 얘네.
우리
어디야, 어디야.
아?
거점에, 윈스턴. 나, 딸피, 딸피, 다 딸피인데?
거점에 트랙 개피해요.
아이고.
미안. 아, 이거 맥크리 좀 써야겠다.
왼쪽에 자리.
괜찮아, 괜찮아.
몇 분이야?
나 리필 쓸게요.
아씨, 미안. 왜 저랬다, 이거.
방 안에, 방 안에.
나이스, 나이스,
맥 조심, 맥 조심.
아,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맥 개피. 윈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윈스, 윈스. 윈스 보고 있을게요. 호빵, 호빵. 뒤에 루시우, 나이스.
진짜 빠졌다. 모였다, 모였다.
윈스 있어요, 윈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쟤네 둔피 나왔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둔피랑
나 호구 있다, 공을.
확인.
좋아. 이 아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쟤 왜 못 들어와.
왼쪽 돌았다. 아, 호구 필 있다.
쟤네
아, 씨, 빠졌다.
조심만 해도 돼.
오른쪽으로 애들 들어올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 네. 진짜 볼게.
나 윈스턴 보고 있을게요. 윈스턴 거점에.
그만, 그만.
시간 끝나면 말해줘.
차단 몸빵했어.
끝나, 끝나, 끝나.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아, 호구.
아이고.
갈게요.
나이스 방벽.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뭐라 좀 할게.
나이스, 자리야, 대박.
나, 디바 탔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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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윈스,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반피해요. 나 차탄 거의 차탄. 차포.
어, 왔어. 님들 고맙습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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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와, 진짜 왜 지리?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수고했어요.
와, 멋있다.
아, 이거 5대5.
와.
<laughs> 이렇게 하고 우리가 완막하면 레전드.
아,
아, 와, 지렸다.
진짜 목초 35 할만하네.
님들 잘하십니다. 나이스.
아, 인정, 인정.
다 잘했다, 우리.